와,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네, 시작은 <laughs> 와, 밖에서 파티 분위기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같이 노래 부릅시다. 어? 끝났어요? 한 번만 더! 한 번 더! 라라라라 노래 어떻게 불러요, 이거? <laughs> 축하합니다, 맞죠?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예, 여러분! 오늘 엘키의 혼.라.방 스페셜 제 랜선 생일 파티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우! 이제 소원 빌려야겠어요. 꺼졌어. 아, 어떡해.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 할 수 있어. 이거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 일도 없어요. 자, 일단 소원부터 빌게요. 자, C, A, C, 말하면 안 돼. 네, 됐어요. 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저 지금 저도 이거 생중계 봐야 되는데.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laughs> 와, 너무, 너무너무 행복하네요. 저 지금 반응 너무너무 궁금하다. 몇 명 들어왔어요? Hello, hi guys. Welcome to my birthday party, online birthday party. <laughs> Yeah. Hello, 大家好。好多謝大家， <laughs> 괜찮아。好多謝大家今日嚟參加我嘅生日 party。雖然係提早過，同埋係咁樣用呢個透過呢個網絡嚟過啦，但係好多謝大家嚟陪我過生日，多謝。Hello，大家好，今天很開心可以在這裡跟大家提前過我的生日，然後今天是就我一個人的生日派對，但特別特別的開心。
就好，等我來看一下，我現在能看到大家的那個評論哦。자, 일단 케이크부터 소개하고 싶은데요. 엘키를 위한 아주 특별한 케이크예요. 왜냐면 이게 비건 케이크예요. 제가 비건은 아니지만 <clears throat> excuse me. 제 비건은 아니지만 우유를 먹으면 좀 아파서 네, 그래서 이렇게 no 우유로 만든 케이크를 준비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우리 매니저 오빠. <laughs> 예. 呢個係一個素食嘅 cake 啦，即係我唔係素食者，但係因為我唔可以食有牛奶嘅嘢，所以盡可能我都盡量唔會食有即係用牛奶整嘅蛋糕啦。咁所以咧就今日為我準備咗呢個特別嘅蛋糕啦。Yeah. 자, 오늘은 일단 뭐 할 거냐면 오늘은 우리 팬분들이 좋아하는 모든 저의 컨텐츠를 합쳐서 만든 오늘의 혼.라방입니다. 시간은 제한이 없어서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회사 직원분들 다 퇴근하셔도 전 계속 해도 돼요. <laughs> 네, 오늘 그래서 일단 우리 팬분들 제가 먹방 하는 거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먹방을 할 거고요. 케이크도 있고 또 저녁 시간이니까 저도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소리만 들어도 아시는 분. 이게 왜 안 되지? 자, <gasps> 비주얼. 네, <laughs> 네, 홍보는 아니고요. <laughs> 네, 치킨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미션 하나 있어요. 바로 백문백답. 네, 오랜만에 돌아온 백문백답인데요. 제가 CLC 이즈 2편에서 그때 딱 CLC로 들어왔을 때였는데 그때 했던 거를 그리고 또 새로운 것들, 네, 바꾼 거, 새로운 추가한 거 다 할 겁니다. 오늘은 100개 안 끝나면 라이브 안 끝낼 거예요. 네, 마음 준비하셨죠? 제가 어제 그렇게 예고 올렸는데 이미 시간 비었죠? 그쵸? 好啦，我用下廣東話都講一次啦。咁就係我今日咧為咗大家準備咗即係大家各位會中意嘅所有所有嘅點講內容係啊，就今日呢個 live 會做啲咩咧？我會食嘢啦，因為大家好似好中意睇我食嘢咁樣，咁所以我準備咗炸雞同埋蛋糕，跟住同埋咧今日會做一個百問百答，就係我喺 CLC Is 嘅第二集嘅時候咧有做過嘅，睇下同嗰陣時有冇改變嘅地方啦，同埋有好多新，即係因為嗰陣時韓文又唔係咁好，咁就而家又多咗好多新嘅問題，咁就今日咧唔答晒咧，我係唔會完嘅。好啦，咁咧呢個炸雞咧，我就因為 party 嚟噶嘛， party 咧就要同大家分享，所以咧我決定會同我哋公司嘅職員一齊分享嘅。네, 저만 먹으면 너무 너무 좀 치사하고 하니까, 그리고 이게 파티니까 저는 제가 좋아하는 우리 회사 직원분들하고 같이 나누어서 먹겠습니다. 네, 접시 들고 오세요. <laughs> 와, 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많이 볼게요. 아, 이제 background music도 BGM 깔아야 되겠다. 자, 첫 노래는 뭘까요? 태연 언니 신곡이죠? 자, 뭐부터 해야 되지? 오늘 다들 여유 있죠? 저 이렇게 천천히 해도 되죠? 이거 더 크게 틀고 싶다. 저 혹시 패드 하나만 갖다 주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laughs> 완전 신났어요, 지금. 네. 여기 뭔가 댓글 보기 좀 쉽지 않아요. 오, 감사합니다. 이거 다 가져가셔도 돼요. 일단 먼저 가져가세요. 자, 장갑을 <laughs> 술술 하는 것 같아. 자, 오늘 그래서 이거 하면서 그냥 백문백답을 하면서 먹어야겠다. 아, 자, 일단 반지도 다 빼야겠다.